암도, 치매도, 중풍도 몸의 이곳을 관리하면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아쉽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중요한 사실을 모른 채 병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건강에 좋다는 음식은 챙기고 운동도 해보지만 정작 몸의 중심인 이곳은 단 한 번도 제대로 챙기지 않습니다. 매일 더러워지는데도 청소는커녕 존재조차 잊고 살지요. 이곳을 깨끗하게 유지하기만 해도 면역력이 올라가고 암세포는 멈추며 치매와 중풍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방법이 어렵지도 비싸지도 않다는 점입니다. 단 한 가지, 당신이 아직 몰랐을 뿐입니다. 노년기, 암도 치매도 중풍도 걱정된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그리고 무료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40년 경력의 한의사 강문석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양치질을 하고 세수를 하고 손도 씻습니다. 심지어 장도 간도 해독하자고 다양한 방법을 찾습니다. 하지만 유독 이 한 가지는 단 한 번도 청소하지 않고 죽습니다. 바로 폐입니다. 폐는 우리가 숨 쉬는 한순간도 쉬지 않고 움직이는 기관입니다. 그러나 정작 폐에 쌓이는 먼지와 오염물질에 대해서는 관심을 두지 않고 살아갑니다. 매일매일 숨을 쉴 때마다 대기 중에 미세먼지, 세균, 바이러스가 우리 폐로 들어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폐를 단 한 번도 씻지 않고 살아갑니다. 저는 이 사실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학창 시절 내내 편도선염으로 고생했고 작은 감기에도 쉽게 열이 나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주사와 약으로만 버티던 그 시절 스스로 이 병을 고쳐보자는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저는 제 몸을 실험 대상으로 삼아 1년 넘게 식습관을 바꾸고 생활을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편도선이 부지런히 부풀던 체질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감기에 쉽게 걸리지 않았고 무엇보다 편도선 자체의 크기가 작아졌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하나의 결론을 얻었습니다. 폐를 깨끗하게 유지하면 전신 면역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 후 저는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면서 이 원리를 검증하게 되었습니다. 폐를 청소하는 식습관과 습관을 실천한 분들에게 공통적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감기에 강해졌고 비염이 완화됐으며 무기력하던 몸에 활력이 생겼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폐 건강의 중요성, 그 핵심은 청소였습니다. 여러분, 몸 안의 오장육부 중에서 유일하게 외부 공기와 직접 맞닿는 기관이 바로 폐입니다.
코와 기관지를 거쳐 폐포까지 도달한 오염물질은 그대로 우리 몸 안에 쌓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물질들은 어디로 갈까요? 바로 폐에 고스란히 남습니다. 마치 청소하지 않는 방처럼 우리의 폐도 점점 더러워지고 피곤해집니다. 이렇게 더러워진 폐를 청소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그 대가를 감기, 비염, 천식, 만성 피로라는 이름으로 이미 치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다가 결국은 한 번도 폐를 씻지 않은 채 생을 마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폐도 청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단 한 번의 인식에서 출발합니다. 아, 내 폐도 그동안 너무 많이 더러워졌구나. 그렇게 한 번만 생각이 바뀌면 여러분의 삶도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폐를 청소한다는 것은 단순히 숨을 잘 쉬게 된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면역력이 살아나고 피부가 밝아지고 장까지 건강해지며 심지어 우울감도 줄어드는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폐 청소를 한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도대체 폐를 어떻게 청소하나요? 사실 폐는 피부처럼 닦을 수도 없고 장처럼 씻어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방법은 있습니다. 저는 수천 명의 환자에게 그 방법을 권했고 많은 분들이 그 효과를 경험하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저는 폐청소가 왜 중요하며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경험했고 수많은 환자와 함께 확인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함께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폐를 위한 첫걸음을 함께 내딛어 보시길 바랍니다. 폐를 청소한다는 것은 곧 점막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폐와 기관지는 점막으로 둘러싸여 있고 이 점막이 오염되면 가래, 염증, 세균, 곰팡이가 자리를 잡습니다. 이 쓰레기들을 몸 밖으로 끌어내는 것, 그게 바로 폐청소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음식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폐청소 식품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연근입니다. 연근은 진흙 속에서 자라는 식물입니다. 더러움 속에서 자라지만 스스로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연근을 먹으면 기관지의 점액 분비가 원활해지고 폐 안에 쌓인 노폐물을 밖으로 밀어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생강과 대추 역시 중요한 재료입니다. 한약에서는 거의 모든 청폐 처방에 이 두 가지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며 기관지 점막의 순환을 도와 가래 배출을 촉진합니다. 대추는 면역력을 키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뜻한 속성을 가진 식품으로 기운이 약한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배는 전통적으로 폐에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특유의 촉촉함과 달콤한 건조한 기관지에 윤기를 주고 기침을 줄여줍니다. 따뜻하게 쪄서 드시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율무 또한 폐청소에 유익한 곡물입니다. 피부에 좋은 곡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내부 장기의 청소에도 탁월한 작용을 합니다. 율무는 면역력을 안정시켜주고 점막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이런 식품들을 끓여 차로 드시거나 죽으로 만들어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약이 아니라 식사처럼 드시되 꾸준하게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호흡입니다. 폐는 호흡을 통해 일합니다. 따라서 호흡의 질을 개선하는 것도 폐청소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산책을 합니다. 1시간 반 정도 걸으며 깊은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기관지가 개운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특히 나무가 많은 숲길이나 공원에서 깊은 호흡을 하며 걷는다면 그 자체로 훌륭한 폐청소입니다. 그리고 호흡을 방해하는 생활 습관도 바꿔야 합니다. 흡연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담배는 폐를 망가뜨리는 가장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하지만 끊기 어렵죠. 그래서 저는 맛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폐청소를 6개월 이상 지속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담배 맛이 싱거워졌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가 끊을 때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습관은 수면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면역력은 급격히 떨어지고 폐 점막의 회복도 지연됩니다. 밤 11시 이전에 주무시고 6, 7시간은 꼭 자는 것이 좋습니다. 자는 동안 폐는 가장 깊은 정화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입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막히면 돌아가라. 무리하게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몸도 마음도 조금 돌아가면 새로운 길이 보입니다. 폐는 스트레스에도 민감한 장기입니다. 긴장하면 호흡이 얕아지고 그러면 폐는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웃고 될 일은 되고 안 될 일은 흘려보내는 마음을 가지려 노력합니다. 이렇게 음식, 호흡, 수면, 마음가짐 이 네 가지가 폐청소의 네 기둥입니다. 그 어떤 치료보다 먼저 해야 할 생활 속의 실천입니다. 우리가 감기에 한번 걸리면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감기란 단순히 코감기나 목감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폐 속 깊이 내려앉은 오염과 염증이 몸 전체로 번져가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엔 콧물이 조금 나고 목이 아픈 정도로 시작하지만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코에서 기관지, 기관지에서 폐로, 폐에서 다시 전신으로 염증이 확산됩니다. 이 연쇄작용의 시작점이 바로 폐입니다. 감기가 열흘 이상 지속되면 뿌리를 내린다고 저는 말합니다. 그 뿌리가 자리를 잡으면 이름이 바뀌죠. 비염이 됩니다. 비염은 그 자체로 완치가 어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비염이 또 다른 병으로 자랍니다. 비염이 지속되면 귀로 염증이 퍼집니다. 중이염이 되고 그 염증이 눈 쪽으로 퍼지면 망막염이 되고 비강 깊숙한 곳에 염증이 생기면 부비동염이 됩니다. 일명 축농증이죠. 코 속에 고름이 차곡차곡 쌓이며 머리가 무겁고 얼굴이 아프고 두통까지 유발하는 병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고름과 염증이 폐로 흘러 들어가면 천식이 됩니다. 천식은 단순히 숨이 차는 증상이 아닙니다. 밤이면 밤마다 기침이 나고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쌕쌕거리는 호흡이 이어지고 심할 경우 새벽에 호흡곤란으로 응급실을 찾게 되는 생명을 위협하는 병입니다. 그리고 천식이 더 진행되면 폐섬유화증이 찾아옵니다. 이 병은 폐 조직이 딱딱하게 굳어져 산소 교환이 잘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숨을 쉬는 것이 고통이 되고 계단을 오르는 일조차 힘들어지며 점점 숨이 가빠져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어집니다. 폐섬유화는 진행을 막기 어려우며 결국 산소호흡기에 의지하는 삶으로 이어집니다. 이처럼 하나의 감기가 비염이 되고 중이염, 망막염, 부비동염을 거쳐 천식과 폐섬유화로 이어지는 무서운 연쇄작용을 일으킵니다. 우리는 이 병의 사슬을 너무 가볍게 여깁니다. 하지만 폐를 방치하면 결국 생명을 갉아먹는 중증 질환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많은 환자들의 사례를 보며 이 연쇄적인 병의 흐름을 반복적으로 목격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콧물이나 알레르기 증상으로 병원을 찾았다가 수년이 흐른 뒤 천식과 폐질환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우리의 폐는 늘 오염되고 있지만 그 어떤 청소도 관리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폐가 오염되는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는 겁니다. 호흡을 통해 들어오는 공기는 날마다 미세먼지와 세균으로 가득합니다. 이런 물질들이 폐에 쌓이면 점점 더 염증이 커지고 그로 인해 면역은 약해지고 병은 깊어지게 됩니다. 한 번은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원장님, 폐도 청소가 되나요? 네, 됩니다. 폐를 깨끗이 하면 이 연쇄적인 병의 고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편도선염으로 오랫동안 고생했습니다. 목이 아프면 병원에 가고 주사를 맞고 약을 먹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약을 써도 자주 재발하는 이유는 몸 안 어딘가에 원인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중심이 어디냐, 저는 폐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폐는 우리가 쉬는 공기를 가장 먼저 받아들이는 기관입니다. 깨끗한 공기를 받으면 몸이 맑아지고 더러운 공기를 들이마시면 몸도 탁해집니다. 이건 누구나 느낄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들이마시는 공기에는 수많은 세균, 바이러스, 미세먼지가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오염된 공기를 하루에도 수천 번 마시는데 폐를 한 번도 청소하지 않고 산다면 면역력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면역의 시작은 바로 깨끗한 폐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병에 걸리는 가장 큰 이유는 몸이 면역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전보다 쉽게 피로해지고 자주 감기에 걸리고 조금만 무리해도 몸살이 나는 사람들, 그들의 공통점은 면역력이 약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폐의 기능 저하에서 출발합니다. 면역의 핵심 역할을 하는 백혈구는 우리 몸을 돌아다니며 외부의 침입자를 찾아냅니다. 그런데 백혈구가 제대로 된 역할을 하려면 눈이 밝아야 합니다. 즉, 감염원을 정확히 찾아내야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폐가 더러워지면 백혈구의 탐지 기능도 떨어집니다. 제가 오랜 기간 관찰한 바로는 폐청소를 시작한 사람들 중 다수가 감기를 훨씬 덜 앓게 되었습니다. 면역력이란 단순히 감기에 안 걸리는 걸 뜻하지 않습니다. 몸이 새로운 바이러스나 세균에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첫 단계가 폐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폐청소를 시작한 지 두 달쯤 지나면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가장 먼저 편도선이 반응합니다. 이전보다 붓지 않고 간단한 감기 정도는 스스로 이겨냅니다. 그리고 장에 있는 유익균이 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으로 에커만시아라는 유익균이 폐청소 3, 4개월 뒤에 장내에서 관찰됩니다. 이 유익균은 장 건강뿐 아니라 전신 면역에도 관여합니다. 변비가 사라지고 설사가 줄어들며 배변이 가볍고 규칙적으로 바뀝니다. 이 모든 변화가 바로 면역 시스템의 회복을 뜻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피부 톤이 맑아지고 얼굴빛이 밝아지며 피부 트러블이 줄어듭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혈관 건강도 개선됩니다. 몸속 염증이 줄어들며 알레르기 반응도 완화됩니다. 모든 변화의 시작은 폐청소였습니다. 어떤 분은 묻습니다. 정말 폐청소 하나로 이 모든 변화가 가능하냐고요? 저는 단호하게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환자들을 통해 그 효과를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사람 몸속에는 셀 수 없이 많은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장내 유익균이 중요하다는 말을 듣습니다. 하지만 폐와 유익균의 관계는 생소할 수 있습니다. 폐청소를 하면 왜 장이 좋아질까? 그 물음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폐는 단순히 호흡만 담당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폐는 혈류를 통해 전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장과 폐는 면역 시스템의 관문이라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폐를 깨끗하게 만들면 장까지 반응합니다. 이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임상적 사실입니다. 제가 진료 중 확인한 수많은 사례 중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변화가 있습니다. 폐청소를 시작한 사람들 대부분은 한두 달이 지나면 장 건강이 눈에 띄게 회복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좋아지냐고요? 우선 장내 유익균이 증가합니다. 그 중에서도 에커만시아라는 이름의 유익균은 면역학계에서 요즘 가장 주목받는 균입니다. 이 균은 일반적인 식이로는 잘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폐청소 3, 4개월 후 자연스럽게 이 유익균이 장내에서 관찰됩니다. 에커만시아가 늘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장내 염증이 줄어듭니다. 둘째, 장 점막이 두터워지고 독소에 대한 방어력이 높아집니다. 셋째, 다른 유익균들도 함께 활성화되며 균형 있는 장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결과적으로 변비, 설사, 복부 팽만 같은 장 관련 불편감이 줄어듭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유익균은 대사 기능에도 영향을 줍니다. 혈당 조절, 체중 관리, 지방 분해, 심지어 혈압 안정에도 도움을 줍니다. 결국 면역력, 장건강, 대사 개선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가 동시에 개선됩니다. 폐청소 하나로 이렇게 많은 변화가 가능하다는 점, 의사인 저조차 처음엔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반복된 사례와 변화를 보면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폐는 외부 공기와 가장 먼저 접촉하는 장기입니다. 이곳이 오염되면 면역 시스템 전체가 영향을 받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폐를 깨끗이 청소하면 가장 먼저 면역력이 올라오고 그 다음이 바로 장입니다. 우리가 건강하다는 건 겉모습만 보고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속이 편해야, 소화가 잘 돼야, 면역이 제대로 작동해야 진짜 건강입니다. 이 모든 게 폐청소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저는 폐청소의 과정에서 사람마다 미생물의 변화 속도가 다르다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한 달 만에, 어떤 사람은 넉 달 만에 눈에 띄는 장내 변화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정확한 방향으로 꾸준히 실천하면 결국 누구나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유익균은 자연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이 건강할 때, 환경이 바뀔 때 그제서야 서서히 나타납니다. 그 시작이 폐청소라는 걸 저는 수백 번의 상담과 처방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폐를 청소하는 것이 어떻게 암과 중풍, 치매까지 막는 일일 수 있을까요? 너무 비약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이런 말을 감히 드릴 수 있습니다. 폐를 깨끗하게 하면 그 어떤 약보다 강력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질병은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답은 염증입니다. 몸에 염증이 반복되면 면역계가 불안정해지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흘러갑니다. 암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염증 반응이 임파선의 과도한 부종으로 이어지고 그 부종이 제어되지 않으면 종양화됩니다. 이 과정을 정확히 이해하면 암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예방할 수 있는 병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편도선입니다. 편도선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임파선입니다. 그리고 이 편도선이 제 기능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전제 조건이 바로 깨끗한 폐입니다. 편도선은 일종의 사령부 역할을 합니다. 몸 곳곳에 생기는 작은 염증, 나쁜 바이러스의 침입, 면역계의 혼란을 통제하는 핵심 기관이죠. 이 편도선이 약해지면 사령부가 무너지고 면역계 전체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 결과 암세포의 성장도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폐를 청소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폐가 깨끗해지면 편도선의 염증이 줄어듭니다. 면역 사령부가 회복되고 더 이상 작은 염증이 무시되지 않게 됩니다. 초기 신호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몸이 되는 것입니다. 췌장암, 유방암, 폐암 이런 무서운 이름의 병들도 이 원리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췌장암의 경우 1년 안에 종양 크기가 줄어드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유방암이나 자궁암은 대체로 2, 3년, 폐암은 평균적으로 5년의 시간이 걸리지만 모두가 같은 방법으로 변화를 겪었습니다. 바로 폐를 청소하며 기다리는 것, 약이나 수술보다도 생활습관과 몸의 균형을 되찾는 일이 먼저였습니다. 중풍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뇌혈관이 막히는 이 병은 혈류의 흐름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폐가 오염되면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고 혈액이 탁해지며 혈관에 염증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폐가 맑아지고 산소 순환이 원활해지면 혈액도 가벼워집니다. 혈관은 덜 손상되고 중풍의 위험이 크게 낮아집니다. 치매도 폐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뇌는 산소에 민감한 기관입니다.
만약 산소 공급이 꾸준히 부족하다면 뇌세포는 점차 기능을 잃고 말죠. 그런데 폐가 깨끗해지면 산소 흡수력이 높아지고 뇌는 보다 안정된 환경에서 기억과 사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폐를 건강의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곳이 맑아질 때 온몸은 반응합니다. 단언하건대 약보다 빠르고 수술보다 안전한 방법은 폐청소입니다. 이 단순한 실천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를 통해 폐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폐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깨달으셨으리라 믿습니다. 폐는 우리가 태어나서 처음 숨을 쉴 때 열리고 마지막 숨을 내쉴 때 닫히는 기관입니다. 폐가 열리는 순간부터 닫히는 순간까지가 바로 우리의 생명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폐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얼굴을 매일 씻고 집도 주기적으로 청소하면서도 왜 폐는 방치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제가 만난 많은 환자분들은 폐청소를 통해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폐청소는 단순히 기침이 줄어들거나 숨쉬기가 편해지는 것을 넘어 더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것은 바로 면역력의 극적인 향상입니다. 폐가 깨끗해지면 편도선이 건강해지고 편도선이 건강해지면 몸 전체의 면역 시스템이 제 기능을 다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은 저에게 자주 묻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나요? 제 답은 언제나 똑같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폐는 회복 속도가 빠른 장기입니다. 폐를 오염시키는 흡연이나 나쁜 습관을 끊고 폐에 좋은 식품과 운동, 충분한 수면을 병행하면 짧게는 몇 주, 길게는 몇 달 내로 확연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 한 어르신께서 진료실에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나이가 70이 넘었는데 폐를 이제 와서 청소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저는 미소 지으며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께서 폐를 70년 동안 사용하셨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청소하면 더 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분은 반신반의했지만 꾸준히 폐청소를 하셨고 몇 개월 후 놀라운 변화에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숨이 쉬어지는 것 자체가 기적 같아요. 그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폐가 깨끗하면 폐렴이나 감기 같은 감염병에도 강해집니다. 폐가 깨끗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 전체가 건강해집니다. 무엇보다 폐가 깨끗하면 암, 치매, 중풍 같은 치명적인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에는 폐청소를 통해 암의 진행이 멈춘 사례도 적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폐 속을 지금 바로 청소하세요. 오늘 제가 드린 실천법을 기억하시고 당장 오늘부터라도 시작해 보세요. 연근, 생강, 대추, 배와 같은 폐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고 아침 산책과 깊은 호흡으로 폐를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무엇보다 긍정적이고 여유로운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이 편안해야 폐도 편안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폐가 깨끗해진 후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야 진짜 건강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폐는 건강의 뿌리이자 시작점입니다. 폐를 건강하게 하는 것이 바로 삶의 질을 높이고 나이가 들어도 병 없이 활기차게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결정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할지 아니면 또 내일로 미룰지 말이죠. 건강과 행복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폐청소를 시작하는 순간 여러분은 삶의 새로운 출발선을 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막히면 돌아가세요. 몸도 마음도 억지로 밀고 가지 마세요. 조금 돌아가더라도 꾸준히 가다 보면 언젠가는 원하는 목적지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폐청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아침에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실천을 통해 천천히 그리고 확실하게 건강을 되찾게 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희망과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에 건강한 변화를 가져오는 시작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폐를 청소하세요. 그것이 바로 아프지 않고 오래 사는 가장 확실한 비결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 지금 폐부터 시작하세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